여러분 안녕하십니까?
NBS Today입니다.
삼월 십일일은 법정기념일로 지정된 흙의 날인데요. 최근 제팔 회 흙의 날 기념식이 이 년 만에 대면으로 개최됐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농업계 인사와 전문가들이 참여해 흙의 소중함을 알리고 토양 보전의 중요성을 강조했는데요. 박다영 기자입니다.
매년 삼월 십일일은 우리 토양의 소중함을 되새겨보는 흙의 날입니다. 지난 십 일 제팔 회 흙의 날 기념식이 이 년 만에 대면 행사로 개최됐습니다. 흙의 날은 천구백구십육 년 농협중앙회가 시작한 흙살리기 운동이 시초입니다. 흙살리기 운동의 파급력이 커지자 이를 정부 주도의 행사로 만들기 위한 입법 활동이 이어진 끝에 이천십오 년 흙의 날이 법정기념일로 지정됐습니다. 이번 행사는 흙을 의미하는 토와 의사를 뜻하는 닥터의 첫 글자를 합성해 스마트하게 토닥토닥을 주제로 열렸습니다. 국민 모두가 흙을 살리는 의사가 돼 건강한 흙을 보전하자는 의미입니다. 정황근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은 기념사에서 흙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스마트한 토양관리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최근에는 흙의 새로운 가치와 역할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탄소 중립 달성이라는 시대적 요구에 부응하기 위해서는 토양 관리가 매우 중요한 수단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급변하는 환경에 맞게 정부도 데이터 기반의 스마트한 토양 관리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성희 농협중앙회장은 이어진 축사에서 국민들이 흙의 중요성을 인식할 수 있도록 공감대 형성에 앞장서겠다고 말했습니다.
앞으로도 농협은 우리 농업과 농촌이 백 년을 지속해 나아갈 수 있도록 농업 농촌의 근원이자 터전인 흙을 보존하는 데 마중물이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더불어 우리 국민들이 흙의 중요한 가치를 인식하고 우리 땅을 지키는 데 함께 할 수 있도록 공감대 형성에도 앞장서 나가겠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흙을 가꾸기 위해 노력한 유공자 스무 명에 대한 시상식도 열렸습니다. 이어진 토양 퍼즐 맞추기 퍼포먼스에는 정황근 농식품부 장관과 이성희 농협중앙회장 등 농업계 인사 여덟 명이 참여해 국민 모두가 힘을 합쳐 흙을 보전하겠다는 의지를 표명했습니다. 기념식 막바지에는 흙의 소중함을 알리고 흙을 보호해 지속가능한 농림업 발전을 도모하겠다는 내용의 범국민 선언문이 선포됐습니다. 이날 오후부터는 식량안보 시대 디지털 토양관리가 답이다라는 주제로 농촌진흥청이 주관하는 학술 토론회가 진행됐습니다. 토론회에서는 디지털 토양도와 토양관리 등 다섯 개 분야별 주제 발표와 전문가들의 디지털 토양관리 발전 방안에 대한 종합 토론이 이뤄졌습니다. 엔비에스 박다영입니다.